법구경 제사장 꽃품 꽃처럼 피어나고 향기처럼 남으라. 법구경 제삼 장 마음품 마음을 제어한 분은 이어지는 법구경 제사장 화품. 누구나 이 세상에 피었다가 지는 꽃과 같다. 꽃은 아름답지만 머지않아 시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 제사장 화품에서 우리 인생을 꽃에 비유하셨습니다. 꽃은 피어날 때 가장 찬란하지만 그 아름다움은 잠시뿐입니다. 욕망과 탐심으로 가득 찬 사람은 향기 없는 꽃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향기 없는 꽃은 꺾여도 그 향을 남기지 못하듯 선하지 않은 말과 행동은 세상에 아무 공덕을 남기지 못합니다. 그러나 선한 마음에서 피어난 행위는 죽은 뒤에도 향기처럼 남아 세상과 사람의 마음을 맑게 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꽃에서 향기가 바람을 따라 퍼지듯 선인의 덕은 세상 모든 곳으로 번진다. 이 말은 곧 선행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반드시 세상에 스며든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짧은 인생 속에서 무엇을 남길 것인가를 돌아보게 합니다. 돈도 명예도 사라지지만 자비와 선행의 향기는 영원히 남습니다. 오늘 하루 말 한마디, 행동 하나라도 꽃향기처럼 누군가의 마음을 맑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편에서는 법구경 제오 장 우매함을 통해 지혜로운 삶의 길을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공덕입니다. 성불하세요.